요즘 정말 좋은 AI들이 많아졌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사용자가 많은 ChatGPT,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Gemini, 일론 머스크가 만든 것으로 유명한 Grok, AI의 윤리적 활용을 중요시하는 Claude AI, 이 네 가지를 오늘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AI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은 몇 가지 정도가 해당되는지를 체크해보세요. 나는 궁금한 것들을 AI에게 가장 먼저 물어보고 조언을 얻는다. 이미지를 만들고 간단히 편집하는 경우가 많다. 블로그 작성, 스토리 작성, 영상 나레이션 작성 등 글쓰기에 도움이 필요하다. 전문가 수준의 조사와 보고서 작성, 깊이 있는 예측과 조언이 필요하다. 구독자분들이 이런 상황 한가운데 있는데 아주 유능한 AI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모든 일을 깔끔하게 끝내준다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이 몇 시간, 며칠 걸렸던 일들을 어떤 AI가 굉장히 수준 높게 끝내주는지 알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어떤 AI를 고르냐에 따라 여러분들은 시간을 획기적으로 아끼게 되실 거고요. 최고 수준의 전문가를 직원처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네 가지 AI의 활용 방법을 알아보고 그 결과물의 비교를 시작하겠습니다. 공평하게 동일한 질문을 이용해서 AI들에게 답변을 요청할 건데요. 처음은 일상생활 관련 질문들입니다. 세 개의 질문을 할 건데 첫 번째는 날씨와 음식 추천 질문이고요. 오늘의 날씨를 물어보고 날씨에 맞는 음식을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ChatGPT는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날씨 정보를 알려주고 냉면, 삼계탕, 매실 등 여름더위에 어울리는 알맞은 음식을 추천하고 있네요. 두 번째는 당뇨에 대한 관리법을 조사해달라고 했습니다. 일주일에 150분 이상 운동을 추천하며 공복 운동으로 인한 저혈당 위험은 피하라며 세심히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추천식품, 피해야 할 식품 등도 알기 쉽게 정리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각 분야별로 요약하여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화와 드라마 추천을 살펴볼게요. 최신 영화를 소개하고 개인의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도록 장르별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링크들을 함께 제공하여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어서 ChatGPT의 응답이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좋습니다. 다음은 구글이 만든 제미나이인데요. 제미나이도 날씨와 추천 음식이 내용면에서 괜찮습니다만 시각적인 표현에 있어서는 ChatGPT만큼 감성적이진 않습니다. 당뇨에 대해서도 내용이 알차게 정리되었고 마지막에 추가 조언까지 세심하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도 깔끔한 문장과 구성으로 추천을 잘하고 있고요. 질문에 대해 실시간으로 온라인으로 내용을 찾고 답변한 결과물들이 부족함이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AI는 그록인데요. 더운 여름 날씨라고 하면서 출처를 옆에 같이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서 리뷰한 ChatGPT의 제미나이보다 나은 점이에요. 그런데 신선한 회나 해산물찜 같은 음식을 추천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 당뇨병을 관리하기 위한 운동법, 식단, 치료 방법과 함께 추가 고려사항들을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출처 표기도 잘 되어 있고요. 영화 추천은 인기가 있는 이유와 추천 이유를 함께 표현해 주어서 좋지만 올드보이를 추천해 주고 있어서 내용 자체에는 부족함이 보입니다. 클로드도 날씨 정보와 추천 음식 결과가 괜찮습니다. 참고한 링크를 함께 보여주는 기능도 괜찮고요. 당뇨에 대한 정보도 출처 표기를 함께 하는 것은 좋지만 단순히 혈당 관리하고 운동을 하라는 간단한 언급만 하고 있어 내용이 풍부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출처 표기가 네이버 날씨홈, 대전광역시와 같이 엉뚱하게 되어 있습니다. 클로드는 정보조회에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인기 영화 추천도 출처 자체가 엉망으로 표기되다 보니 믿음이 가지 않고요. 몇 가지 질문을 통해 알아본 일상생활 정보 응답 능력은 ChatGPT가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고 다음은 제미나이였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생성과 편집을 비교하겠습니다. 5가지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다양한 그림 스타일, 한국 문화와 한국어 표현 능력, 인물 표현 위주로 비교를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클로드는 아쉽게도 이미지 생성 기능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록부터 시험해 보겠습니다. 눈 덮인 산 위의 기구가 시원하게 표현되었고 클레이 애니메이션 스타일로의 변환도 잘 되었습니다. 속도가 빠른 것이 인상적이고 두 개의 이미지를 동시에 만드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을의 경주도 잘 표현하고 있고 색감도 이 정도면 top class예요. 자전거 타는 인물 표현도 자연스럽습니다. AI 검색에서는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지만 이미지 생성 결과물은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ChatGPT의 이미지 표현 능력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눈 덮인 산 위의 기구가 사진 느낌과 클레이 느낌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경주의 이미지도 첨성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경주라는 한글까지 이미지에 함께 표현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ChatGPT가 다른 AI에 비해서 놀라울 정도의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주가 어떤 곳인지 ChatGPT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첨성대와 가을의 단풍을 이미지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이미지에 표현할 수 있는 건 현재 ChatGPT밖에 없습니다. ChatGPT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미지 한 장을 만드는데 몇 분의 오랜 시간이 걸리는 부분은 다른 AI들에 비해 많이 아쉬운 점입니다. 이 부분은 빨리 개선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교할 AI는 제미나이입니다. 눈 덮인 산위를 떠다니는 기구의 색감과 느낌 모두 좋습니다. 이미지 생성 속도도 빠르고요. 경주 관광 포스터는 이상하면서도 훌륭합니다. 가로 비율을 요청했는데 세로 비율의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수채화 스타일로 변경해달라고 했더니 이미지 자체도 변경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물의 색감과 느낌이 좋다 보니 마냥 뭐라고 하기도 그렇습니다. 영어이지만 경주라고 표현도 해주었고요.
제미나이는 속도도 빠르고 능력치도 좋은데 이처럼 가끔 엉뚱한 결과를 내놓기도 합니다. 이럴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새로운 채팅으로 다시 시작하면 제미나이가 정신을 차리고 답변을 정상적으로 합니다. 지금부터는 글쓰기 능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AI에게 두 가지 요청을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서울 여행 준비글 작성이고 두 번째는 50대 건강관리에 대한 장문의 글을 작성하겠습니다. ChatGPT는 제가 요청한 광화문, 청계천, 한강공원, 강남역에 대해 착실하게 글을 작성했고 서울의 매력은 조화라고 하면서 마지막을 마무리했습니다. 전체적인 글의 구성과 완성도가 이번에도 괜찮습니다. 50대 건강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서론, 본론, 결론으로 뼈대를 잘 제시하고 있고 서론에 대해 나레이션 형식으로 완성도 있는 글을 제시했습니다. 다음은 글쓰기를 잘한다고 소문난 클로드입니다. 왼쪽에 프롬프트와 대화창을 보여주고 오른쪽에 작성한 글을 보여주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부터 남다른데요. 아티팩트라고 부르는 기능인데 클로드와 대화 형식으로 글을 완성해 나가는데 편리한 기능입니다. 내용의 충실함과 문장의 표현력 자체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50대 건강관리법에 대한 글은 고민을 먼저 제시하고 이후 공감 내용과 함께 50대만의 건강관리가 필요한 이유를 자연스럽게 풀어가고 있는데요. 일반인이 작성한 나레이션 글이라고 해도 믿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글의 정교함이 뛰어납니다. 다음은 제미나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제미나이도 서울 여행에 대해서 유명 인플루언서가 작성한 것처럼 매끄러운 글을 제시하고 있어요. 50대 건강관리 방안에 대해서도 필요한 내용들을 부족함 없이 작성했고 서론 부분도 탄탄하게 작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그록입니다. AI 중 후발주자이긴 하지만 서울을 소개하는 글은 ChatGPT, 제미나이와 비교해서 비슷한 수준의 글의 구성을 보여줍니다. 다음 건강관리 관련하여 좀 더 긴 글의 작성을 요청했습니다. 먼저 글의 구성에 대한 답변이 너무 질문 위주로 문장이 구성되어 있는 것이 눈에 거슬리지만 내가 글을 작성할 때 고민해야 할 포인트가 무엇인지 알려준다는 면에서는 참고가 되겠습니다. AI 글쓰기 능력을 판단할 수 있는 서론 부분 작성인데요. 50대와 공감할 만한 예시들로 첫 번째 문단을 시작하여 건강관리의 필요성을 자연스럽게 느끼도록 문장과 문단 구성이 자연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클로드 수준의 글쓰기 능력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역시나 단락마다 질문으로 마무리하는 부분은 개선이 되어야겠습니다. 글쓰기는 역시나 클로드가 가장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고 나머지 AI들도 준수한 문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그록은 사용자마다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딥리서치 능력을 비교하겠습니다. 심층사고 또는 딥 서치라고도 하는데요. 진정한 AI 실력은 deep research의 완성도에 달려 있습니다. deep research는 스스로 정보 수집과 분석을 한 다음 깊이 있는 결과까지 도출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쓰고 안 쓰고에 따라 AI 답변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직을 위해 관련 정보를 수집할 때, 창업을 위해 시장을 조사할 때, 마케팅을 위해 트렌드를 파악할 때 꼭 사용해보세요.
이번에는 40대 자산관리 방법을 조사하고 보고서로 정리하는 것을 Deep Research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제미나이입니다. 제미나이는 조사 계획을 사전에 보여주고 조사 진행 단계도 그 과정을 보여주어서 사용자가 조사 과정을 이해하기가 쉽게 되어 있는데요. 조사 과정을 보여주다 보니 조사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라고 배울 수도 있고 결과에 대해 믿음이 더 가게 됩니다. 결과물은 전문가가 작성한 보고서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출처도 함께 제공하고 있어 상세 내용이 궁금할 때 참고하세요. 왼쪽은 질문창, 오른쪽은 결과물을 보여주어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미나이는 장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만들기 메뉴를 선택하면 인포그래픽이라는 발표자를 만드는 기능, AI 오디오 오버뷰라는 음성 요약 기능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hatGPT로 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ChatGPT는 조사 과정을 보여주지는 않는데요. 정리된 조사 결과는 시장 동향을 먼저 정리하고 다음 투자 전략과 중장기 조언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제미나이만큼 완성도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그록입니다. 조사 진행을 단계적으로 보여주고 사용하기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결과물의 완성도가 아쉽습니다. 심층 리서치라고 하기에는 내용이 단순하고 원론적인 수준의 조언 정도입니다. 마지막은 클로드인데요. 다른 AI들과 달리 아쉽게도 딥 리서치를 무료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유료 사용자만 가능한데요. 일단 유료로 사용해봤습니다. 결과물이 괜찮습니다. 경제 환경 진단이 정확한 편이고 이를 기반으로 포트폴리오를 제시하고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피해야 할 부분들도 세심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유료로 결제하면서 사용해야 할 만큼의 장점이라고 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AI 핵심 기능들을 비교해 봤는데요. 이제 구독자분들의 성향에 맞춰 AI 서비스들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생활정보 검색과 간단한 글쓰기를 많이 한다. 그러면 ChatGPT를 주로 사용하고 다른 AI들을 보조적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특히 다른 사용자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챗봇들, GPTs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보고서 작성, 전문적인 정보 정리, 심층 리서치, 회사 업무에 AI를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은 제미나이를 주로 사용하세요. 또한 제미나이는 지메일, 캘린더, 유튜브, 구글 드라이브와 같은 서비스들과 연계가 매우 잘 됩니다. 이미지를 만들 때는 속도가 빠른 제미나이와 그록을 먼저 이용하세요. 그리고 속도가 느려도 괜찮지만 한국어 표현과 정교한 이미지 편집이 필요하다 싶을 때 ChatGPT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장문의 글을 많이 써야 하고 전문적인 글을 작성하시는 분들에게는 클로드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꼭 한 가지 AI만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한 가지 정도는 유료로 사용하고 나머지 AI들은 무료로 활용하면 부족함이 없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AI를 쉽게 배울 기회가 매주 생깁니다. 감사합니다.